미라마에서 펼쳐지는 피씨에스 식스 아시아의 전체 열일곱 번째 매치입니다. 남쪽 해안가 메인도로에서 라벤디타를 지나 크루즈델바에까지 갑니다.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움직이지 않아요, 포에이엠은.
네. 자, <laughs> 웨일리스가
예, 따고 냄새가
그래서
네.
납니다. 음!
자, 따고 자, 자, 더 들어가나요?
쭉 네, 기블리도 쭉
기분이 더 들어가요.
자, 라이딩 샷!
들어가줘야 돼요.
자, 그리고 에더가 먼저 확킬을
자, 하나만. 어, 바퀴 바퀴 바퀴
바퀴, 바퀴 다
노렸어요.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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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터뜨렸어요.
자, 차 사고
바퀴가 아예 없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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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났죠. 차 사고 났죠. 웨일리스!
이거 보세요.
야.
또 죽었어요, 또.
아이고, 아이고. 네, 기블리 스포츠도 어 이거 어느 정도 계산이 됐던 것 같아요.
예. 그죠?
조금만 더 올라가면 광동 쪽에서도 샷이 나왔었고 세비어와 롱스커.
어, 롱스커가 사라지면 전력에
빼꼼빼꼼. 어.
네.
많이 날아가요.
야, 이거 진짜 보였어요.
자, 세비어. 근데 세비어가 이거 잘 끊어요.
야!
와, 인펜트리.
인펜트리의 롱스커를 세비었어요.
야, 네.
이러면은 진짜 인펜트리 입이 빠질 수밖에 없고.
네. 이것도 위험. 예, 도넛 유에스지 위험합니다.
아하, 승용이 케인을 눕힙니다.
아. 네.
아니 사실 이것도 도넛 유에스지가 너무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으면 마루게이밍도 양분에 가져갈 생각이었었거든요.
네.
음, 네.
계속 건드니까 귀찮으니까.
예.
오, 그래도 승용 기절.
자, 확실히 나오는 화염병이 될지.
아.
오!
오!
자, 콘 쪽으로 샷이 들어가는데,
야!
야, 콘!
와, 백업이. 자,
자, 오히려 그래서 마루 게이밍이나 뭐 도넛 유에스지나 반반 싸움이 어떤가 싶었다고 아까 전에 말씀을 좀 드렸었잖아요.
네.
이러면 다시 한번 욕심낼 법하죠.
자, 인원이 지금 확실히 지키긴 했지만 인원수에서 앞서고 있는 걸 다시 한번 이용해 주는데, 아니 과감한, 어 진짜 과감하네요.
이야, 도넛 유에스지. 아, 매운맛 도너츠인가요?
<laughs> 네, 한 명을 잃긴 했지만 그냥 쓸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신메뉴, 아, 신메뉴 개발
와.
음.
아, 야.
매콤 도넛.
네, 그 와중에 이엔드 선수가 킬 스틸 하나 쏙 빼갔고요.
네. 그런데 이쪽에서 이슈가 일어나면 다나와이 스포츠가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코로드.
아니 북쪽에 쓸 수 있는 위치가 많이 남아있어요.
자. 네. 자, 어떤 선택을 할지 헬렌이 버티나요?
아, 이거 지키러 와요.
아, 오히려 북쪽에서 내려오네요.
지키러 와요. 네, 지키러 옵니다.
음, 이 정도의 양지 바른 땅 빼앗길 수 없다는 건가요?
음.
다나와 e스포츠?
아.
아,
아, 헬렌 기절.
네, 이게 빼는 판단을 하는 게 좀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위쪽에서도 정보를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와, 음.
이러면
이거 빼야 돼요. 어.
아, 이것도 아이고.
야, 렉스만 남네요.
자, 결국 빠지지 않고 버티다가 두 명을 잃었고 합류하던 한 명까지 잡히게 되면서
음. 네.
아.
이랬을 때 워터 트리트먼트로 쫙 왼쪽으로 확 하고 한번 쏠리는 서클이
이,
아, 오!
오! 다
오!
어, 자,
받았어요, 타이로가.
네.
다 빠졌, 다 빠졌어요.
자, 이 호점 망했습니다.
네.
어.
자, 근데 타이로의 동선상에 포에이엠도 겹칠 수 있겠는데요.
그래도 아, 근데 포에이엠이 그렇게 위협적인 팀이 아니다 보니,
샤오루 멈추네요.
응? 이거 젠지가 한번 받아먹을 수 있는 포지션 아닌가요?
어?
야, 샤오루.
네, 젠지가 한번 받아먹어야 되죠.
그렇죠.
자, 이거는
경쟁자를 직접 제거!
경쟁자 직접 제거해야 돼요.
직접 제거하지 않는다면
술탄!
소류탄!
결국에는 따라붙을 수밖에 없어요.
소류탄! 이노닉스!
자, 그래도 이거 젠지 입장에서는 몸이 앞으로 드러나면 안 돼요. 자, 빼주는 움직임 좋습니다.
아, 렘바가
아, 네, 렘바가 기절.
자, 아직
자, 연막탄이 깔려 있어요.
네.
자, 광동 포차 원조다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 골목 상권에 대해서는 죄송하지만 일 호점이 어, 독점하겠습니다.
그렇죠. 누가 진짜인가? 자, 내가 원조다!
<laughs> 원조
하나 더!
원조 맞지?
맛집이에요.
수류탄 하나 더 들어갑니다.
아, 이게 그래도 네, 시, 어, 총총 도망갈 곳이 없죠?
야, 타이로 고통 좀 받는데요. 네. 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총총 쪽으로 수류탄!
이것도 수류탄!
마무리.
발밑에!
아,
아,
아, 그냥
어, 화염병!
화염병!
아, 이걸 버티나요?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안 닿나요?
자, 이엔드.
아, 연막탄.
바로 앞에 있긴 한데 이거 체크가 안 되죠?
네, 화염병이라도.
네.
아, 없나요?
자, 그래도 다행인 건 이쪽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인원들이 한 명도 없어요.
음.
이, 이, 이게 체크만 되면 잡아낼 수 있고. 오!
오, 발밑에 수류탄 엎드렸어요.
엎드려서 아, 이건 너무 가까운데요?
어, 일어났어요.
너무
아야야야야야야야!
우와!
와, 이거를!
자!
이야.
아, 이 역시 원조가 교육을 시켜줬죠. 이렇게, 이렇게 장사하면 안 돼요 하면서.
네. 어유.
변할까봐 그래요.
<laughs>
그래요. 들의 영역들을 지금 잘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변할까봐.
음.
음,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교전이 일어날 수 있는 곳은 이곳밖에 없어요.
네.
기블리는 뚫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 주프가 또
아, 에더 기절이네요. 포탑 인원이었거든. 아, 기블리가 연달아 무너집니다.
아, 이러면 주프가 어, 인펜트리 고생 많았어 하면서 아래쪽으로 계속해서 견제하러 나갈 겁니다.
네요. 네.
어쨌든 in circle이니까.
자, 그래서 더 뒤를
그 이 싸움을 이겨내기만 하면 결국에는 말씀하셨던 그 갉아먹는 플레이 당하진 않으니까 승부를 본 거죠.
네, 그래서 광동 프릭스도 갑니다. 응, 갉아 먹을 거야 하면서.
네.
뒤통수 깨물러 갑니다. 자, 왕자이가 그레이를 바로 기절시키지 못했고요.
아, 지금 수류탄 화염병이 없어요. 왕자의 입장에서는 기절을 건플레이로 했어야 되는데 안 되면
아, 왕.
야! 자, 그러면 광동 프릭스가 한번 다 받아 먹으러 갈까요?
맞아야죠.
자, 히카리가 각 벌리고
어, 어 이거 홈런 치기 전에 네, 이거 잡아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병살타로 이어져야 될 텐데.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이 정도면 한 이 루타는 됩니다.
아, 네.
어,
아, 지금 적시타 나오면서 이 점 추가. 광동 프릭스 현재 오 킬.
네, 그래도 나올 수 있는 그 공간은 다 잡아먹었어요, 광동 프릭스가. 저기가 저지대거든요.
자, 이러면 젠지와 광동 프릭스는 아웃 서클이고요.
음. 와, 이거 타이밍 노리고 그냥 예, 같이 쏩니다.
젠지.
어. 근데
와!
아, 아카드가 잡혔고요.
이엔드가
네, 그리고 나서 도망가 버리죠.
hit and run이
네, 힘을 줄이는 그 판단에 대해서 계속 노리고 있었습니다, 젠지가.
예.
좋아요.
자, 홈.
주프가 홈런 타자라면 젠지는 약간 기교파거든요.
음. 네.
자, 래쉬 기절이네요.
이러면 젠지는 다시 한번 내려가겠죠.
음.
네, 계속 그 흠이 생기고 있는 상대방의 힘 빠진 곳을 적절.
야, 이것도.
아니,
오, 이번 샷 기가 막혔는데요, 그레이.
아니 지엑스도 이쪽에 싸움이 좀 길어지니까 좀 내려오긴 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사실 우리 오프로드 쪽으로 건너오는 모든 인원들은 젠지 겁니다. 네.
야, 이러면 이엔드만 남아있네요, 광동 프릭스.
하면서 십칠 게이밍을 바직가랑이를 계속 붙잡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십칠 게이밍 전력이 유지되지 못했어요.
그리고 음, 베로니카 세븐 욕심내지 않고 살아서 들어오는 인원들만 지금 커트해주려고 계속 힘을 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아, 다나와의 렉스가 정리됐네요.
야, 그래도
와, 콘! 자, 렌바 기절이에요.
아, 여기저기서 좀, 네, 인원 손실들이 좀 생기겠는데요?
엘제트큐에게 맞았고요.
네, 아 이거 올라가다가 또 젠지가 좀 얻어막는 구도, 구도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자, 셔우는 끝까지 몇 명은 데리고 갑니다.
자, 렌바까지 확킬이 났고요.
이것도? 자, 이건 조금 아무리 천하의 셔우라도 어쩔 수가 없죠.
음.
네.
네.
아, 이거 스피어도 기절.
아 이거, 아 이거 그라운드가
아하. 아, 주프가 또 홈런 타, 치기 직전인데요, 이거.
어 이거 젠지가 이 마지막 포에이엠의 생존자 엘제트큐 선수를 잡으러 갔다가 피해가 너무나도 단단하네요, 경기력이.
음, 네. 자, 오,
어어어어 어, 뉴에,
어?
환손!
아니, 이거 이거 절대 못
뉴에피 이런 실수도 하나요?
야,
살리죠?
이거 끝나겠네요, 뉴에피?
이거 진짜 좀, 네. 자, 근데 어, 엘제트큐!
아니, 그리고 엘제트큐는 막루에서 혼자 몇 팀을 지금 상대하는 건가요?
뭐 아하, 푸딩에게 근데 너무 많은 상처들을 이 주변 팀들에게 다 입혔어요.
야, 푸딩. 베로니카 세븐도 피를 흘리고 있고 곰프까지 확킬.
음, 저 피엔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릴 수 있는 공간이 아닌데요, 여기는.
음.
점수를 안 주고 끝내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자기장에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지만 구급상자로 버티면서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자, 음. 그래서 음. 결국 저는 템바가 언제 방아쇠를 당길까가 좀 중요해진 것 같아요. 패트리코 로드 있는 저쪽 집단지 쪽으로 또 잡히게 된다면 어쩔 수 없이 한번 당겨야 되는 타이밍이 오거든요.
음, 네.
그렇죠.
아, 이노닉스가 먼저 갔네요.
아,
아, 먼저 가면서 순위 점수도 챙겨갔어요.
음, 여기서 또 바로 아웃 안 되면 순위 포인트 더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거 패트리코 로드 진짜 잘 생각해야 돼요. 한 번에 기절로고 나온다? 바로 들이박을 겁니다.
음. 아,
아, 템바!
야,
템바!
텐바. 텐바가 이번 매치도
네.
이러면 지엑스가 들이받아야 되는 <laughs> 상황이
안전하게 합니다.
네.
됐거든요.
그렇죠. 근데 어때?
에스알 하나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에스알로 기절 타이밍 한번 만들어주나요?
그게 아니라면 연막탄이 막 열 개 이상 있어서 연막다리를 만들지 않는 이상 네, 들어가는 거 너무 힘들죠?
음, 푸딩.
네. 자, 타포입니다.
자, 연막 뿌리고는 있어요.
아, 이것도 템바가 아, 쉽지 않은데요.
아하, 푸딩까지 정리.
할 게 너무 많아요.
아니 이거는 음, 네.
지금은 자기장의 위치가 진짜 급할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리고 지엑스는 차량이 없으니까 연막 치면서 들어오고 있는데 템바도 다 알고 있어요.
차량도 있고요.
아, 이게 지금 가야 되는데
자, 네.
아, 이거 다 점수 안 주게?
안 된다.
자, 이거
오!
오!
살려야죠.
점수 안 주려면 살려야 돼요.
이거 어, 이 세, 어 이거 세배 혼나겠는데요?
네.
아, 에스아이도 기절!
어 괜히 백업. 아, 어.
아, 지엑스는 점수를 안 주. 아.
아, 냉정한 판단을 하네요.
네.
자, 이러면 텐바 대 패트릭 코로드의 대결입니다.
이러면 텐바 입장에서는 약간 어 지엑스 서운한데?
아, 그.
그쵸? 아니, 글로벌 e스포츠 X 안 달려들고 뭐해요?
아니 뭐 그래도 뭐 <laughs> 예.
왜?
하면서.
예, 뭐라도 좀 했어요. 우리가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구도가 좀 깔릴 텐데 아 이게 무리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링신의 포탑 세우고 포지션이 우측으로 쏠렸으니까
자,
자,
없는 쪽으로 찔러요!
어 근데 하나도 기절 못 시켰어요.
과감하게 들어왔어요.
예, 없는 쪽으로 잘 찔렀어요.
그렇죠.
자, 마이농 나와 있거든요.
자, 웰컴 수류탄.
자, 수류탄 여기저기서 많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네, 수류탄이 좀 늦었습니다.
자, 이거 파쿠르에서 주점 지붕 올라가면은 이거 제공권 장악당합니다.
네.
이거 패트릭 로드 제공권 장악당하면 못 이겨요, 이거.
계속해서 수류탄
저
올라갑니다, 이거!
던져주고 있는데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추이칠일.
아, 이거 추이 선수가 다 찍어 누를 수 있는 포지션인데요, 이거.
그 위...
수류탄 세 개 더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점 주인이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네.
아, 손님, 손님,
아, 어.
어!
자, 결국 밍 기절.
아! 아, 이게 수류탄 이명 때문에 순간적으로 체크가 안 됐던 건가요?
음. 그리고 여, 여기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이 위쪽 삼 층 지붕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마저 장악당한다?
음.
그냥 끝납니다.
그리고 린슌도 외곽에서 끝까지 봐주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밖으로 나와서 수비가 아예 안 되는
와,
아,
상황이고요.
텐바!
텐바.
아, 저는 텐바도 대단하지만 패트리코로도 조금 아쉬운데요. 그동안의 그 포 파이브의 챔피언의 위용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수비 포지션을 다 파악당해서 없는 쪽으로 찔렀던 신의 한 수가 있었습니다. 텐바 e스포츠.
음.
마인롱이 결국 리드 샷으로 기절시켜주지도 못했었고요.
아, 다 쓸려요, 다
아!
아, 이러면
쓸려!
그러면 그렇죠.
엑스레프트 맞아?
위치를 다 알고 있거든요.
자, 유일한 희망입니다.
어, 이 위층에 있는 정보를 알았지만 최칠일 싸움 구도가 너무 편하죠.
아, 괴롭혀주기만 하고 있어요.
그럼 엑스레프트가 나가서 네.
네, 욕심도 안 부려요.
자, 팀을 위기에서 구해낼 수 있을지.
일단은 외곽에 있던 린슐이 들어왔기 때문에 엑스레프트 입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행동 반경이
음.
오,
늘어났어요. 엑스레프트!
엑스레프트!
엑스레프트! 자, 위쪽으로 올라가나요?
자, 올라가서 올라가서 아!
올라가서 자, 이 플레이. 아!
최차례!
아, 이러면
선배님 어딜 가십니까 하면서.
가지 마세요!
그렇죠. 어, 그런데 오, 탕이 던진 수류탄에
어, 근데 잠깐만요.
어,
추이칠일 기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어?
아니 이게
자, 이거 밍, 어, 이 대 일이긴 한데.
어, 탕 선수가 잘 뚫어주긴 했는데 일 등 공신에서 한순간에 역적이 될 수 있어요.
예. 자, 그래도 지금 살릴 수는 있거든요. 네, 오면 둘 다 살려서 사 대 일 구도 만들 수 있는데 밍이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더가 지금 나와야죠. 빠르게 해라!
자, 더블 배럴.
자, 서
와!
와!
이거 삼 대 일.
역적! 역!
어이!
자, 살리고 있어요.
예!
살리고 있어요.
역, 역전이 될지 역전이 될지!
네!
야, 그게 중요한데요?
밍!
아, 킬 포인트도 중요하니까.
아, 근데
아,
아, 야야야야야!
하킬?
아, 자, 밍 체력 많이 떨어지긴
네네, 체력.
자, 들어가서
했어요.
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엎드리면서 어, 포지션 바꿨어요, 밍.
네.
와!
자,
한 번 더 꼬아주나요?
구상, 어, 어, 구상의 유혹, 구상의 유혹?
오, 구상, 구상, 오, 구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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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챙겼어요, 못 챙겨, 못 챙겨, 못 챙겼어요.
어, 어어어어어!
어.
살짝 긴장.
네.
자, 우측으로 가면은 너무 뻔해요, 포지션이.
자, 네. 하지만 이 뻔한 걸 이 대 일 구도로 만들면서 밍이 하나요? 아, 이거 너무 너무 뻔해.
야하, 오, 밍.
와, 밍! 어, 이거 섬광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오오오오!
뻔해요. 구급상자, 구급상자, 구급상자,
오, 오, 구상 하나
자, 구상.
구급상자.
먹어주고.
어, 이거 잘 먹었죠?
야, 천금 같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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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포지션 다 읽혔어요.
네.
자, 그래서 위치적으로는 점자기장의 주도권은 텐바에게 다 있어요.
네, 포지션 다 읽혔어요.
네.
왼쪽으로 문 열고 들어가기.
자,
자, 그렇다면
문 열고 들어가기.
근데 밍.
들어가서 어, 주점 주인?
들어갔어요.
자, 담벼락 뒤쪽에 린슌.
아, 근데 아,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소리 다 듣고 있거든요.
아, 이거 양쪽 각에다가 싸움 구도가 너무 안 좋아요.
예, 이거 소리 날 때까지, 걸어올 때까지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그럼요.
어, 위치 들켰고요.
아, 와!
양쪽에서 같이 봐주나요?
어?
어, 밍!
이거?
아니 설, 설마?
헤드라인을? 이렇게?
아니 진짜 밍,
밍?
근데 체력 상황은 안 좋거든요?
이거
여기서 타이밍!
어 연막?
타이밍! 헤드 여섯 발!
근데 구상 구상이 없어.
아니 왜 아!
아!
아하!
템바 e스포츠
템바 e스포츠!
육 킬 치킨 십육 점을 가져갑니다.
아, 진짜 외곽 쪽으로 돌리면서 한순간도 뭐 도박수를 던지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다른 팀들의 상황이라든지 포지셔닝이라든지 킬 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을 절대 놓치지 않으면서 완벽한 경기를 보여줍니다. 템바.
에, 외곽?
주프가 무려 십삼 킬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인펜트리가 또 뛰어오는 바람에 <laughs> 그걸 얼씨구 나면서 킬 포인트를 잘 잡아먹었었던 것도 있고요. 외곽 쪽에서 버티는 힘, 힘들을 생각해 봤을 때는 주프, 템바 e스포츠 이 두 팀이 가장 강력한 면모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